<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싸돌아다니고 싶지? 근데 나도 이제 나이가 먹긴 했나봐. 뭔가 나는 진짜 풍경 같은 거에서 아무런 감흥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요즘 왜 이렇게 막 풍경이 보고 싶지? 아니, 자연에서 치유를 받고 싶지 요즘? 벚꽃은 요즘 맨날 보고 있어요. 산책로가 아무래도 호수공원이다 보니까 거기 벚꽃 <clears throat> 이쁘게 이쁘게 폈더라고. 커플도 매일 보시나요? 그럼요. 중간중간에 불 지르고 다니고 있어요. 호수공원 방화범 치면은 나 나올 거임. 호수공원 방화범 정명. 왜 대체 닉을 그렇게 만들려는 것이냐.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여기 이런 방인가요? 호수공원 뭐 이런 방이 어떤 방이죠? 호수공원에 불 지르는 방이요? 요런 조합이면 또 한 번쯤 요런 거 한번 해볼만 하거든요. 대신 라인전이 진짜 개빡센데 사렙까지 지옥만 잘 넘어, 지옥 구간만 잘 넘어가면은 이게 진짜 괜찮거든. 자, 지옥 구간만 잘 넘어가 봅시다. 원래 제라스가 체력 많은 애한테 좀 약한데 아무래도 이제 체퍼댐이 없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체력이 낮은 것도 있고 가는 템에 체력을 안 올리다 보니까 체력차 극복 효율이 진짜 잘 나옴. 보통 유성보다 체력차 극복이 불운인데도 불구하고 아, 유성 팔백 넣을 때 체력차 극복이 막 천 넣고 그래요. 힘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와우! 아무것도 안 하고 평타 한 대만 쳐서 갱홍을 성공했다. 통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가시옵니까? 저랑 노셔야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제리가 오 킬이긴 한데 제가 이 킬이라 괜찮아요. 지금! 아, 그렇지! 앞으로 오게 하면서.
이러면 제 딜이 살벌하게 꽂힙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쵸? 안 보여, 싸발! 어? 안 맞았다, 나 궁. 그렇지. 천천히 쏴주는 겁니다. 천천히. 그래서 판테온의 이놈 범위를 잘 계산해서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까지 탔네. 놔주지. 피통은 많이 갈아놨으니.
더블 킬.
그러면은 바론이랑 뭐 mid top 일 차 교환 나쁘지 않아요? 큰일은 제라스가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바다 드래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다 드래곤은 또 사람 죽이기로 유명하죠. 저거 슬로우가 세가지고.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바다 드래곤이 사람을 잘 죽여요. 그 슬로우가 겁내 좋아가지고 저거 잘못 건드리면 저렇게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짜잔. 여기서 때리다가 너 뭐 오면 넘어갈게요. 갑자기 이제 카시가 저한테 풀공 박을 수가 있어서. 야, 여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렇게요?
적을 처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맞았네? 뭐임? poking 되니까?
저격수 한 명이 상대를 못 가게 막아내야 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래 시야 잘 안 보이는데 저기 뭐 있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제가 조, 이 안정적인 템을 하나 올려버린 상대 입장에서 막 들어오기가 좀 그래져요. 근데 나를 이렇게 지켜주면 나는 쏘기가 쉽지. 이제 이러다가 티모 버섯 하나만 잘못 봐봐서 너희들은 뒤지는 거야. 끝까지 봐, 끝까지 봐.
Triple kill.
저도 밴시가 있기 때문에 카시 입장에서 제라스 뚫기 힘듭니다. 필살기도 못 쓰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뒤돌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나 뭐 할 게 없는데 여기서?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승리.
어, 탈리아. 요즘 탈리아 상대하면 딱 드는 느낌이 전성기 니코 상대하는 것 같아. 어우, 존나 귀찮아. 너무 세 라인전이. 하지만 어차피 이 모든 상황을 상정하고 들고 오는 나는 어떻게든 사 렙만 찍고 간다 루닌이. 내 목적은 팔백 원. 저건 솔직히 근데 도란 들고 와도 힘들어요. 씨에스 내가 더 많이 먹었당. 포션 차이가 좀 많이 크긴 한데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커싱은 딱 알맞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흐흐흐흐. 점멸서도 넌 죽었다 방금. 한 대만 딱 육 렙, 육 렙 찍기 전에 육 렙 찍겠다. 에이 아쉽다. 방금 킬각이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에스 딱 치워주면서 잡는 거죠. 바이가 육 찍을 턴인데다가 노틸도 안 보이고, 노틸 여기 있고, 이러면 쥐새끼 쥐새끼 쥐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트위치가 꼭 이런 턴에 저한테 귀여워요.
학살 중입니다.
올라오는군. 꽁기킹깡 꽁깡 낑깡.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쏘고. 뭔가 여기쯤 오지 않... 나한테 뭔가 오고 있을 것 같은 이 느낌. 오! 으아! 바로 쏘! 으! 으아! 으아! 깜짝이야! 싸발! 그래, 이런다니까. 아, 이게 무서워요. 어라? 음, 알아 해주지 않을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와우.
더블 킬.
크, 좋았다. <laughs> 그, 그분은, 그분은 저보다 잘함. <laughs> 뭐, 오늘 왜 이렇게 게임이 <laughs> 유쾌하네. 그녀가 딜템이 돼서 그나마 쓸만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가기 싫은 건 매한가지다. 조냐는 들어가는 챔피언들의 전유물인지라 뒤에 있는 녀석을 위한 템이 아니다. 어이 쥐야, 달려라. 전멸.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바이를 노리는 건 하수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조건 트위치부터. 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 일이고.
선생님들 저 죽어요. 저 죽어요.
더블 킬.
왜?
포탑을 파괴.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이번에 엔마급이라는 소리를 들어버렸다.
소환사
아이, 내가 그 정도는 아닌데. <laughs> 와, 이속 너무 빠른데 근데? 내가 어떻게 맞추냐? 삼류체화는 야발 좀 빡세긴 하겠다. 룰루 슈렐의 삼류체화 저거 어떻게 맞추노 이거. 씨에스만 오직 파밍. 절대 파밍. 어떠한 것도 신경 쓰지 마.
First Blood. Double kill.
아마 상대도 집을 갔다 왔을 텐데 안 갔다 왔나 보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갔다 왔네요? <gasps> 신속신? 야, 너무하지 않냐? 미친놈이네. 아마도 이건 풀 쓸 거거든요, 웬만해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맞춰줍시다. 궁이 날아와요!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니 뭐 벌써 와? 어때, 아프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로베로베. 싫어요, 안돼요, 싫어요, 하지 말아요. 안돼요, 싫어요, 하지 말아요. 엥, 기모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어, 이걸 받아주네. 너도 놀 줄 아는 놈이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미친 존나 빠르네. 너 어떻게 맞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우리 깜찍이씨 누구 노리는겨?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아이 야발 맞는데. 여기! 그렇지! 여기 새끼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쟤네 바람용 받았으면 나 진짜 어떻게 맞추냐 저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깜찍이씨.
더블 킬.
오, 이속 봐라.
아군이
어우, 제, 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제 유체화 킨 거랑 내 달리기랑 비슷한데?